여기는 어딘가요? 나무고원이 왜 생겼어? 나무고원.
하남 미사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기존에 있던 나무들을 여기다 하나씩 옮겨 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원래 터전을 잃은 나무들이 살고 있는
대사 외우시는지.
어?
대사 외우시는지.
하남 나무 고아원이 된 거죠. 저기 앞에 보이는 은지야 저기 맞지? 저 나무. 저 나무가 할아버지 나무라고 합니다. 가장 오래된.
코난이 여기 있었네? 엄마는 일사 모으면 즐겁게 놀 수 있는 곳입니다. 소원 원래 빌었어?
그렇지.
날씨가 너무 좋다. 윤재 팬더. 야수성이 넘치는구만. 이제 찰칵. 아이, 무서워라. 하나, 둘. 조심. 아이니 조심.
어지러워, 오빠.
아이니 스톱. 쓱. 살살. 후. 후.
한 번만.
후. 한 번 더. 쓱. 오, 외줄 타기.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어? 공주님. 아, 오빠한테 가볼까, 아이나? 오빠 언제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 어떻게 올라갔어? <laughs> 조심 천천히 내려와. <laughs> 왜 올라가 있는데? 아, 왜 올라가 있는데 거기? 어?
근데 너무 얇다. 오. 은지들, 아닌데 공주들, 뭐.
여보, 저것 좀 해봐. 뱃살 빼기.
뱃살 빼기가 아니라 뱃살 확인하는 거지, 뭐 저거.
엄마!
어? 자, 간식 먹자. 자, 간식 먹자. 맛있어?
오, 맛있다. 오, 맛있네. 칸타타.
칸타타.
제로, 제로.
아인이도 맛있어?
X-large.
아인이?
X-large. 아.
어, 아!
오! 오, X-large. Large. Large.
어, 어, 안 돼, 안 돼.
Large.
안 돼.
Large. <laughs>
아, 아, 어, 숨 안 쉬네.
가보자. 아, 여기, 와, 여기 꽃도 있다. 여기 예쁘다. 그러네. 와, 이게 뭐야? 무슨 꽃이야? 이렇게 커? 우와. 지연이랑 한번 오면 좋겠다. 여기 책들도 있네, 이렇게. 숲속 도서함.
오! 알라, 아인데. 아빠 한 번만 하고. 줄 잡고 이동. 우와. <coughs> 너무 쉽다고. 아, 어? 오. 아닌데, 조심조심. 자, 재밌게 노셨나요? 재밌었습니까? 자, 이제 밥 먹으러. 제가 여기 이번 오양수산 봐요. 오양.
안에서 한 3마리 올라가는 사이즈 암캐입니다.
그러면은 한 2kg 정도 먹고, 꽃게도 맛있던데, 찜 쪄먹으니까.
그렇죠. 그 이빨에 낑기고 이런 것만 부담 없으면은 게 중에는 제일 맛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생선 가게라서. 자, 여기는 하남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우리 이거 하자.
뭐가 있나 볼까요? 도다리, 광어, 조개, 멍게, 대게, 오, 킹크랩. 아, 가재도 있다, 가재. 오, 대게도 있고, 우와.
오.
와우.
잘 나왔다.
야. 어우,
꽃게, 꽃게. 헉, 알이 꽉 찼네요. 오, 맛있겠다.